오월 육일 먼저보는 제민일보입니다. 제주도는 지난 일월 이십칠일 코로나십구 대응 단계를 심각 단계로 격상한 후 백 일이 지났지만 당분간 심각 이상에 준하는 단계를 유지해 예방 대책을 추진합니다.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종료와 관계없이 공항만을 중심으로 한 국경 수준의 방역 조치를 당분간 유지할 방침입니다. 또 도내 고삼 등교생과 교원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선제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정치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올 삼월부터 제주도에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가 본격 보급됐지만 도민들의 에너지 부담 절감 효과는 미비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기존 액화석유가스 엘피지보다 저렴하게 도민들이 이용할 수 있다는 명분으로 엘엔지 기반 시설 확충 등을 위해 오천억 원이나 도민 혈세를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낮은 열량 등으로 오히려 부담이 가중된다는 분석입니다. LPG 열량이 세제곱미터당 이만 사천 칼로리인 반면 엘엔지는 만 십칠 칼로리로 사십이 퍼센트에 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돼 연간 비용이 엘피지보다 엘엔지가 팔만 육천 원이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일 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이달 오일까지 황금연휴 기간에 하루 평균 이만 팔천여 명이 방문하며 모처럼 제주관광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연휴 이후 제주관광은 개별 관광객 업종 위주로 회복세가 기대되고 있지만 단체 여행객 중심의 업종은 최악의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제주도 관광협회에 따르면 현재 제주도착 항공편은 연휴를 거치며 사월 이십구일 이전보다 십 퍼센트가량 늘어 백육십칠 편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수학여행이나 인센티브 관광 등 단체 관광은 사실상 전무해 전세버스와 일반 호텔 등 단체 관광 위주의 업종은 경영난이 지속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충격에 따른 제주 경제 회복 속도가 예상보다 더딘 상황입니다. 업종별 편차가 큰 데다 소비가 회복되지 않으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닌 상태로 버티는 것이 최선이라는 목소리가 여전합니다. 역대 최악이라는 고용 불안을 해소하지 않으면 선순환 구조를 유지할 수 없다는 점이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 삼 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마늘생산자협회가 육 일 창립총회를 갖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협회는 올해 산 마늘 수급 처리를 위해 위기감이 높아짐에 따라 정부 수매량 확대와 가격 보장을 강력하게 요구하기로 하고 안정적인 생산을 위해 정부 수매 물량 확대와 가격 보장을 통한 생산비 보장을 쟁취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제주 마늘 재배 면적은 최근 오 년간 지속적으로 감소해 올해 삼만 톤으로 평년 대비 구 퍼센트 낮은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수매 가격도 현재 킬로그램당 이천삼백 원보다 구백 원 높은 삼천이백 원을 보장받기 위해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제주 사삼 희생자와 유족 등 국가폭력 피해자를 치료하는 제주 사삼 트라우마센터가 육 일 나라키움 제주복합관사의 이 층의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사삼 트라우마 센터는 사삼 생존 희생자들과 유족들의 직접 피해와 연재제로 인한 피해 등 정신적 치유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국가폭력 피해자들의 트라우마 치유와 재활을 위해 설립됐습니다. 센터는 정영은 제주대 의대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를 비롯해 정신건강 분야 간호사, 사회복지사, 물리치료사 등 여러 명의 직원이 배치돼 다양한 예술활동 치유 프로그램과 한방치료, 신체 재활 등의 물리치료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자세한 내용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먼저보는 제민일보였습니다.